복수와 용서의 대서사시, 몬테크리스토 백작, 열아홉 살의 선원, 에드몽 단테스. 성실하고 순수했던 그는 동료들의 질투로 국가 반역죄를 뒤집어쓰고 이프성에 갇힙니다. 십사 년 절망 속에서 만난 파리아 신부는 그에게 지식과 보물의 비밀을 남기고 죽죠. 절망 속에서 만난 파리아 신부는 그에게 지식과 보물의 비밀을 남기고 죽죠. 단테스는 극적으로 탈옥하고 거대한 보물로 몬테크리스토 백작으로 부활합니다. 이제 그의 목표는 단 하나, 복수. 그를 배신했던 자들은 부와 권력을 누리며 살고 있었지만 백작은 그들의 탐욕과 위선을 파헤쳐 철저히 무너뜨립니다. 하지만 복수 끝에 남은 건 공허함. 그는 마지막으로 사랑했던 메르세데스를 찾아가 복수 대신 용서를 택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긴 말, 기다려라. 그리고 희망하라. 몬테크리스토 백작은 지금도 묻습니다. 당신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명작을 이어갑니다.